용인시 고림동에 왔습니다. 네, 이곳은 뭐 카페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작년에 완공했던 일 호, 이 호 주택입니다. 이 호는 세라믹 siding, 일 호는 라브라 스타코로 외장을 치장을 했습니다. 어, 얼마 전에 할로윈데이가 지나가서 그런지 <laughs> 자녀분들을 키우셔서 어, 난간에다가 아기자기하게 많이 꾸며 놓으셨네요. 얼마 전에 어, 아스팔트 포장이 끝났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아스팔트 포장 때문에 어, 턱을 한 십 센티미터 만들어 드렸는데 아스팔트 포장을 어, 너무 얇게 하고 가셨네요. 이분들은 뭐 오 센티미터도 안 돼 보입니다. 왜냐면 이 턱이 십 센티미터였거든요, 정확하게. 근데 턱에 저렇게, 어, 사선으로 경사진 거 보니까 네, 삼, 사 센티미터도 안 된 것 같아요. 네, 잘 있어서 고맙습니다. <laughs> 집들한테 고맙고요. 아, 이렇게 지우, 음, 저희가 뭐 집을 짓고 빌딩을 하고 다시 찾아오면 또 감회가 정말 남다릅니다. 어, 뿌듯함도 있고, 어, 간혹 아쉬움도 보이고 후회도 되는 것도 있, 있지만요. 네, 근본적인 소명을 다했기에 뿌듯함이 제일 큽니다. 이렇게 음, 거주하시면서 창고도 필요하시니까 하나 사다 놓으셨고요. 예, 에어컨 실외기 자리 잘 있고 텃밭도 조금 갖고 계시네요. 어, 여기 이 호 같은 경우는 데크 관리에 좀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데크 초반에 고기 같은 걸 좀 구워 드셨는지 데크에 얼룩이나 이런 거에 예, 좀 힘들어 하시는데 얘는 일단은 포기한다는 생각으로 편하게 두세요. 예, 천연 우드 데크는 그러시면 얘가, 어, 자리를 잡고 무늬도 살짝 변하면서 아름다워집니다. 네, 세라믹 siding과, 어, 아스팔트 shingle, 이중 그림자지 아스팔트 shingle로 외부를 마감한 집이었습니다. 예, 설계는, 어, 저희가 한 게 아니고요. 이 호는 어, 일 호는 저희가 설계를 했던 집이고요. 예, 튼실마마님이 예, 설계를 하셨죠. 구조 계산부터. 예.
여기는 현관문, 여기는 다용도실. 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앞에 처마는 저희가 확장을 했습니다. 설계는 없었고요. 예, 저희가 필요하실 게 뻔하기 때문에 포치 겸 처마로 길게 빼드렸어요. 얼마 전에 도시가스가 들어와서 아스팔트를 포장을 하고 어, 주차장이나 입구까지 덮어놨더니 너무 깨끗해졌어요. 집이, 집이 확 사네요. <laughs> 네. 그 이 호 외부는 이렇게 데크를 다 깔아놔서 한 바퀴 돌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이 앞에까지 파티오 만든 이 앞에 데크까지 연결이 다 됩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일 호, 이 호는 처음에 이 호 사모님께서 저희를 초이스해 주셔서 어, 일 호 사모님은 같이 따라오셨어요. <laughs> 다른 데와 계약을 하셨던 거를 파기하시고 예, 저희한테 믿고 맡겨주셨습니다. 뭐 일 호 같은 경우는 공사를 하면서 이것저것 좀 일이 많았어요. 민원도 많고 이런 것 좀 기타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이 많았었는데요. 그래도 얼마 전에 준공이 나서 이제 잘 지내고 계십니다. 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아, 거주를 하시는 데라 제가 자세히는 못, 보여드리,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거 코너시계 예쁜데요? <laughs> 한번 보긴 봤던 건데, 와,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예, 실용성이 있고 디자인적으로도 포인트가 상당히 좋습니다. 밑에 하나 더 달면 더 예쁠 것 같아요. <laughs> 네, 주방 식탁하고 네, 주방 싱크대하고 이렇게 돼 있고요. 저 온다고 그러니까 좀 정리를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안 하셨다고 그랬는데 하신 것 같아요. 지급은 오랜만에 봅니다.
예, 여기서 제가 많이 다니는데 이렇게 비행기 타고, 예, 미국, 예, 토렌스 갔다가 또 이렇게 오고, 뭐 자주 왔다 갔다 하는 코스입니다. 어, 여기 사장님 사모님은 워낙 책을 좋아하셔가지고요. 어, 책장이, 예, 아트월이 책장이었어요. 그리고 아이들 책도 정말 많으세요. 그리고 계단실 올라오는 입구에도 책장이 하나 이렇게 매립, 네, 빌트인 책장이 하나 있고요. 뭐 카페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계단실 중간 참에, 예, 사장님의 공간 윈도우 시트와 책장이 있습니다. 요거는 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밑에 또 밑에는, 어, 아이들이 앉아서 놀 수 있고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 박스가 하나 매립되어 있고요. 의자 좌우로 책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원목으로 저희가 다 제작한 겁니다. 오늘 이곳에서, 어, 강원도 인제에 빌딩을 준비하시는 예비건축주님을 만나실 건, 만날 건데요. 어, 이유는 그 사모님하고 사장님이 집안 내부, 어, 간단한 인테리어를 좀 힌트를 얻어가고 싶으셔서 이곳으로 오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 호와 이 호 사모님들에게 양해를 구했고요. 예, 편하라고 그런지 일부러 피해 주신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네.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예, 다시 나왔습니다. 어, 이곳 옆에 삼 호하고 사 호는 저희가 지은 게 아니, 지은 게 아니고요. 예, 그래도 다들 좋으신 분들이 이웃으로 오셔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태양광 달으셨어요. 솔라. <laughs> 예, 지구를 지키시는 이 호 사모님입니다. 아, 그리고 곧 여기 천장도, 어, 이거 뜯고, 어, 스타코로 뿜칠로 마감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일 호 하시는 거 보시고, 네, 이 호도 그렇게 하실 것 같아요. 일 호는 옹벽 겸 계단을 설계해 넣어서, 네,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되고요. 이 창 같은 경우는 준공용으로 우선 임시로 앞에다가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 호 같은 경우는 주차장 세대를 토목을 저희가 수정을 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나중에 저 부위로, 예, 끝으로 계단을 만들으시면 바로 올라가기도 편하고, 네, 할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조만간에 또 추가 공사를 원하시는 게 있어 가지고요, 예, 작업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아, 성곽에 있는 웅장한 집으로 보이지 않으신가요? <laughs> 동네에서 샘 받을 만한 합니다. 고림동에 있는 일 호 주택입니다.